안녕하세요. 강화도 캡틴건설중기입니다. 오늘 캡틴에서 소개해드릴 현장은 옹벽블럭과 보강토 공사 현장입니다. 오늘 공사할 현장 위치는 강화도 내가면 구화리 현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주택을 짓기 전 테두리 무너짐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아랫단은 옹벽블럭을 시공하고 그 위에는 보강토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옹벽블럭과 식생블럭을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시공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식생과 옹벽의 블럭 종류는 많습니다. 허나 간단하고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진처럼 식생은 화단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의 블럭을 말하고 옹벽은 공간이 없는 블럭을 뜻합니다. 그래서 식생블럭은 공간에 흙을 채워 식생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기에 조경작업 공간에 많이 사용됩니다. 굳이 화단처럼 사용할 일이 없다면 옹벽블록으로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 공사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블럭 시공할 곳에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평활도를 맞춥니다. 양생이 끝나면 알골재를 깔고 다짐 로러로 다져줍니다. 옹벽블럭 보강 작업은 보강토와 달리 평균 3칸에 한 번씩 그리드 대신 콘크리트를 부어줍니다. 콘크리트를 앞뒷면으로 붓고 양생 작업이 끝나면 알골재를 깔고 로라로 다져줍니다. 다짐은 토압 균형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옹벽블록 시공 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2단 이상 쌓을 때는 각 층을 설계도로 정렬하며 블록을 엇갈리게 배치해 구조적 안전성을 높입니다. 마지막 위의 마감은 캡이나 콘크리트로 마감을 합니다. 이 현장은 옹벽 위쪽으로 보강토 시공을 할 예정이라 콘크리트로 마감 처리를 하였습니다. 1층을 안전하게 옹벽블록으로 시공을 했다면 2층은 보강토로 시공을 합니다. 보강토 역시 3칸에 한 번씩 알골재를 넣고 그리드 작업을 합니다. 공사가 끝나고 부지 정리까지 깔끔하게 하고 나니 이제야 집을 지을 수 있는 깔끔한 현장이 되었네요. 총 옹벽블록 270장, 보강토와 캡 2300장이 들어간 현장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에선 옹벽블록과 보강토 시공 영상을 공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